양평군 용문면 새마을지도자협의회와 부녀회는 지난 6월 15일 용문 장날을 맞아 용문면 중앙사거리와 용문역 중앙통일원에서 사랑의 나눔 장터를 개최했습니다. 사랑의 나눔 장터는 자원 재활용을 통한 건전한 소비 문화와 나눔 문화 정착을 위해 매년 개최하는 나눔 장터 행사입니다. 마을 주민 등을 대상으로 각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고 방치된 중고 생활용품이나 소장품을 기증받아 저렴한 가격으로 실수요자에게 판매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수익금은 불우이웃 돕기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날 사랑의 나눔 장터에는 음식 코너도 마련해 회원들의 정성이 가득 담긴 콩나물 비빔밥, 빈대떡, 김밥 등을 판매, 먹거리를 통한 기금 마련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조대현 용문면장은 새마을 지도자가 앞장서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바자회 행사를 한다는 점에서 매우 뜻깊고 의미 있는 행사라며 앞으로도 지역을 위해 일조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님이 안 해야 되는데 또 더 하네. 자, 눈이
정인태 회장은 오늘 이 행사가 어려운 이웃을 위한 회원 상호 간의 협동심과 봉사 정신을 바탕으로 기금 마련을 위해 열린 행사인 만큼 돕고자 하는 주민들과 교감을 나누며 기금 마련에 성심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통기간 지났는 줄 알았어. 근데 아직 안 지났네. 지났는 거 보니까. <laughs> 야, 그래요. 근데 앵콜이라며. 앵콜이래, 저쪽에서. 우리 처녀들이.
김양숙 부녀 회장은 인터뷰에서 저소득층의 기금 마련을 위한 사랑의 나눔 장터에 참여해 이웃사랑을 실천해주신 지역 주민을 비롯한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사랑의 나눔 장터를 통해 마련한 기금은 연말 김장김치 담그기와 장학금 지급 등 주위의 어려운 이웃 돕기에
자, 용문면 새마을회에서 봉사활동을
네.
소중하게 쓰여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이 펼치고 있는데 개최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우리 용문면 새마을에서 특히 복지사업에 참 힘을 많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 30개리 분회장님들과 지도자님들이 그 홀몸 결연, 1대1 결연을 통해서 그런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 어르신들께 드릴 김장 나누기나 그 이제 우리 학생들 고등학교 정말 어렵게 공부하는 고등학생들한테 장학금, 그리고 교육발전 기금에 저희가 많은 이제 금액을 이제 내고 있는데요. 그런 금액을 혜택을 수혜를 받고 좀 더 이런 동기부여가 돼서 좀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작지만 그런 활동을 펼치고 있고요. 또한 이 자원 재활용에서 우리가 헌옷을 각 가정에서 입고 작아서 못 입는 옷이나 계절이 지나서 그런 유행이 지나서 못 입는 옷들을 저희가 다시 사용해서 입을 수 있도록 그런 거 하고요. 이 지역의 특산물을 많이 내놓아서 지역의 특산물을 홍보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우리 분회장님들 이런 이제 힘들지만 이런 보람을 느끼면서 하는 그 일과 우리 용문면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큰 단체로서 지역에 봉사하는 그런 이제 새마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수익금이 이번 올해도 매년 하는 김장 나누기를 하는데 그 비용이 많이 소요될 겁니다. 그 비용을 충당하고자 여기 수익금은 다 거기에 쓰여질 것입니다.
용문면 새마을회 회원은 총 몇 명입니까?
리가 30개 리에 한 개 리에 분회장님과 지도자님 계셔서요. 면분회장, 협회장님과 해서 62명이 되겠습니다.